지금 공간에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문한 택배가 도착하기 전 머무는 곳, 물류 창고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창고의 절반은 비어 있습니다. 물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바로 지게차 때문입니다. 전형적인 counterbalance 지게차가 팔릿 하나를 집어 올리고 회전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 반경은 약 삼천삼백 밀리미터에서 사천 밀리미터. 이 공간은 물건을 쌓을 수 없는 죽은 공간입니다. 창고 임대료가 평당 수십만 원을 호가하는 시대에 우리는 기계의 회전을 위해 수십억 원의 기회 비용을 바닥에 버리고 있는 셈이죠. 단순히 좁은 게 아닙니다. 경제적 살인입니다. 통로 너비를 삼 미터에서 Felix Unit이 지나갈 수준인 영 점 오 미터 미만으로 줄인다고 가정해봅시다. 동일 면적당 복원 효율은 즉각적으로 사십 퍼센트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일만 평 창고라면 육천 평의 땅을 새로 산 것과 다름없는 효과죠. 불가능해 보이던 이 영 미터의 미학을 실현하기 위해 천재들은 지게차의 바퀴가 아닌 팔릿 밑의 틈새에 주목했습니다. 이것은 기계라기보다 강철로 된 근육에 가깝습니다. 지게차가 육중한 뼈대로 버티는 공룡이라면 Felix Unit은 팔릿이라는 거대한 뼈 아래를 파고드는 유연한 세포입니다. 이 톤에 육박하는 무게를 짊어지고도 일 밀리미터의 오차 없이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이 작은 괴물. 오늘 우리는 물류의 상식을 파괴한 이들의 집념을 추적합니다.
혁신은 대단한 발견이 아니라 당연한 것에 대한 의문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물류업계는 더 높은 랙을 쌓거나 더 빠른 크레인을 만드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Felix Unit의 천재들은 반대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모든 물건이 올려진 팔릿 밑 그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빈 공간을 로봇이 자유자재로 드나들 수 있다면? 이 도발적인 질문이 거대 공룡 지게차의 멸종을 예고하는 서막이었습니다. 문제는 물리법칙이었습니다. 이 톤의 하중을 견디려면 차체가 두꺼워야 했고 팔릿 밑으로 들어가려면 차체가 얇아야 했죠. 이것은 마치 종이 한 장으로 코끼리를 들어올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개발진은 특수 합금과 고밀도 감속기를 결합해 일반적인 로봇의 절반 두께인 이백 밀리미터 미만의 슬림한 바디를 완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형화가 아닙니다. 기계공학이 도달할 수 있는 극단적인 압축의 예술입니다. 투자자들은 비웃었습니다. 저렇게 작은 게 어떻게 지게차를 대신하느냐고 말이죠. 하지만 그들은 분산의 힘을 믿었습니다. 한 대의 거대한 기계가 아닌 수백 대의 작은 유닛이 개미군단처럼 협력하는 시스템. Felix Unit은 단일 기계를 넘어 군집 로봇, swarm robotics라는 새로운 종류를 물류에 이식하기 시작했습니다. Felix Unit의 휠은 마치 프로네터의 시계의 escapement처럼 작동합니다. 사방으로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omni wheel 기술과 독자적인 조향 시스템은 이 로봇을 바둑판 위의 돌처럼 정확한 좌표로 이동시킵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 작은 심장이 전 세계 물류 지도를 다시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현재 물류 자동화의 교과서로 불리는 AutoStore, 훌륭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바로 감옥입니다. 전용 그리드라는 거대한 건축물이 없으면 그들은 단 일 센티미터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반면 Felix Unit은 자유로운 유목민입니다. 추가 구조물 없이 기존 창고 바닥을 그대로 쓰면서도 AutoStore의 고밀도 보관 능력에 도전장을 내밀었죠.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AutoStore 같은 고정형 시스템은 초기 설치에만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소요되며 수십억 원의 인프라 비용이 선제적으로 투입됩니다. 하지만 Felix Unit은 다릅니다. 설치 기간 영 일, 인프라 구축비 영 원, 그저 로봇을 바닥에 내려놓는 순간 물류가 시작됩니다. 특히 디짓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족 보행의 불안정성과 짧은 배터리 타임, 약 두 시간으로 고전할 때 Felix Unit은 저중심 설계로 이십사 시간 지치지 않는 군단을 형성합니다. Felix Unit의 핵심은 독립적인 사축 조향 시스템입니다. 이는 마치 맹수의 유연한 발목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AGV, 무인 운반차가 곡선을 그리며 회전할 때 필릭스는 제자리에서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방향을 바꿉니다. 회전 반경 영 미터. 이 미세한 차이가 모여 수만 평 창고의 동선을 최적화하고 단 일 초의 낭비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뇌입니다. 하드웨어의 정밀함은 기본, 수백 대의 유닛이 실시간으로 최적 경로를 계산하는 군집 지능 알고리즘은 체스 챔피언의 수싸움보다 정교합니다. 경쟁자들이 어떻게 움직일까를 고민할 때 필릭스는 이미 어떻게 협력할까를 끝마쳤습니다. 현장은 냉정합니다. 아무리 멋진 로봇이라도 현장의 거친 먼지와 불규칙한 바닥, 그리고 속도를 견디지 못하면 퇴출당하죠. 하지만 Felix Unit이 투입된 지 단 삼 개월 만에 현장의 공기는 바뀌었습니다. 가장 먼저 사라진 것은 지게차의 굉음이었고 그 다음으로 사라진 것은 병목 현상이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보시죠. 기존 수동 지게차 시스템 대비 Felix Unit 군단은 시간당 처리 물동량을 이 점 오 배 끌어올렸습니다. 더 놀라운 건 에너지 효율입니다. 이 점 오 톤의 육중한 몸체를 움직이기 위해 막대한 전기를 쓰는 지게차와 달리 Felix Unit은 필요한 하중만큼만 에너지를 정밀하게 분산합니다. 한 달 전기료가 기존 대비 오분의 일 수준으로 폭락하자 회계부서에서는 계측기 고장을 의심했을 정도였죠. 이 성과는 곧장 글로벌 시장의 응답으로 이어졌습니다. 세계 최대 이커머스 기업들과 협력하며 Felix Unit은 단순한 장비 공급을 넘어 물류의 운영체제를 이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와 혁신상을 휩쓴 것은 부차적인 영광일 뿐입니다. 진짜 훈장은 전 세계 백여 개 물류센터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쉼없이 움직이는 수천 대의 로봇들입니다. 이들의 움직임은 이제 기계적인 이동을 넘어 정밀한 군무에 가깝습니다. 팔릿을 내려놓는 오차 범위는 단 일 밀리미터. 인간 작업자가 수십 번을 고쳐잡아야 할 위치를 Felix Unit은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정확히 찾아냅니다. 마치 거대한 체스판 위의 말들이 스스로 살아 움직이며
단일 로봇이 똑똑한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혁신은 내 옆에 동료가 무엇을 하는지를 모든 로봇이 알고 있다는 데서 나옵니다. Felix Unit은 자연계의 군대 개미를 닮았습니다. 중앙 서버가 모든 명령을 내리는 수직적 구조가 아니라 로봇들이 서로의 위치와 속도를 공유하며 스스로 교통정리를 하는 분산형 제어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정체 현상은 이들에게 존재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Felix Unit의 진정한 가치는 쇠붙이가 아닌 소프트웨어에 있습니다. 이들은 현장에 투입되는 순간 그 창고의 지형을 영 점 일 초 단위로 학습합니다. 소위 디지털 트윈 기술입니다. 미국 시카고의 창고에서 발생한 돌발 변수와 그 해결책은 클라우드를 통해 즉시 독일 베를린과 한국 서울의 로봇들에게 전파됩니다. 전 세계의 Felix Unit이 하나의 거대한 뇌를 공유하며 매 순간 진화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은 국경 없는 군단입니다. 언어도 문화도 다른 나라의 창고들이 Felix Unit이라는 공통의 언어로 소통합니다. 인력난에 시달리는 선진국도 급격한 성장을 이루는 개발도상국도 이 강철 세포를 이식받는 순간 세계 수준의 물류 효율을 갖게 됩니다. 이제 기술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전 세계의 공급망을 하나로 묶는 디지털 혈관이 되었습니다. 지게차가 고장나면 창고 한 구역이 마비되지만 Felix Unit 군단은 멈추지 않습니다. 한 세포가 손상되면 다른 세포가 그 역할을 대신할 뿐입니다. 이들이 달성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시스템 가동률은 인류가 만든 그 어떤 물류 시스템보다 견고하고 안정적입니다. 십 년 후 창고라는 단어는 사전에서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Felix Unit이 증명한 공간 최적화는 이제 도심 깊숙이 침투합니다. 거대한 외곽 창고 대신 여러분의 아파트 지하와 상가 틈새 공간이 이 강철 세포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주문 버튼을 누르는 순간 가장 가까운 벽 너머에서 로봇이 물건을 꺼내오는 시대. 필릭스는 물류를 넘어 도시의 인프라가 될 것입니다. 진정한 기술의 완성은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물류가 거대한 트럭과 소음, 매연으로 존재감을 드러냈다면 미래의 물류는 Felix Unit처럼 고요하고 정교하게 우리 삶의 밑바닥을 지탱할 것입니다. 마치 우리 몸속의 혈액이 소리 없이 산소를 공급하듯 이들은 도시라는 유기체에 필요한 영양분을 가장 효율적인 경로로 운반할 것입니다. 삼 미터의 회전 반경을 영으로 줄이겠다는 무모한 상상, 이 톤의 무게를 이십 센티미터의 틈새로 밀어넣겠다는 고집, 천재들의 집념이 만들어낸 것은 단순한 로봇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계라고 믿었던 공간의 정의를 다시 쓴 인류의 승리입니다. 불가능하다는 확신이 들 때 Felix Unit의 십오 센티미터를 기억하십시오. 혁신은 언제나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좁은 틈을 비집고 태어납니다.